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예쁜 화분에, 미니 화분에 심겨져 있는 다육이들을 이렇게 잘 크고 있는 것도 보여드리고, 또 이렇게 풍란이 꽃대가 많이 올라왔죠? 이 풍란이 꽃이 곧 필 것 같아요. 이렇게 잘 크고 있고, 또 여기 보시면 풍란을 어제 또 하나 샀어요. 향기가 너무 좋아서 너무너무 예쁘게 꽃이 피어 있고 또 향도 좋고 해서 양재 화훼시장에 다녀왔는데 이렇게 돌 위에다가 한 송이를 이렇게 심어 놓았는데, 풍란 한, 하나를 심어 놓았는데 너무 예쁘네요. 잘 어울리고, 또 이렇게 미니 화분의 아이들이 잘 크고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이거는 우리 여동생이 제게 서, 어, 유튜브 한다고 선물해준 리틀뷰티 철화 너무 예뻐요. 귀엽고 예쁘고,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예쁘죠? 이렇게 또 여기 오팔리나, 여러분께서 못 보셨던 오팔리나와 모건뷰티 수연 이 아이들을 보여드리고요. 또 여기 보시면 유리수반의 아이들이 너무너무 예쁘게 웃자람도 별로 없이 잘 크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보여드리고, 여기 보시면 이거는 음, 공중식물이라고 해서 이렇게 위에다 걸어놓고 천장에다 걸어놓고 밑으로 떨어지게 하는 공중식물인데요. 어제 화훼시장 갔더니 난을 몇 개 샀는데 그 난, 난 파시는 사장님께서 제가 이렇게 유튜브도 한다고 하니까 유튜브 잘 됐으면 좋겠다면서 이렇게 예쁜 오렌지볼이라는 공중식물을 하나 선물해 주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이게 수형이 예쁜 오렌지볼 선물 받은 겁니다. 꽃이 너무 예쁘죠? 연한 꽃이.
이렇게 어떤 거는 햇볕을 조금 못 봐서 웃자람도 있고요. 또 웃자람 없이 잘 크는 아이들도 있네요. 그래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 함께 합니다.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